안녕하십니까. 일생란 TV 오늘은 산채품 서반 감상을 함께 해 보시겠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아주 좀 반이 아주 예쁘게 들은 그런 산채 서반입니다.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작은 이 개체가요, 어미입니다. 어미. 얼마나 작으냐면요, 제가 볼펜을 가지고서 한번 이렇습니다. 얘를 채취를 해 오신 거예요. 요 녀석을 하나를, 한 잎장짜리. 그랬는데 이 한 잎장짜리에서 그 다음에 잘 나와 가지고서 누구를 낳냐면은 이렇게 발전된 이렇게 큰 개체를 여기서 생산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 두 개를 떼 가지고 찢어서 지난해에는 얘가 이제 또 난 거죠. 또 나니까 힘이 딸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개체가 붙었어요. 근데 얘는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개체를 하나 이렇게 생산을 해 줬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천종 가지고서 딜레마 이야기를 했는데요. 만약에 여기에서 두 개가 나왔다면은 계속 이러고 있을 겁니다. 그런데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작이 좋아졌다. 이거는 뭐 중작이라고 봐야 되고, 인심 좋은 사람은 중상작이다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좋은 개체가 나왔습니다. 여기를 한번 당겨 볼까요? 여기도 모양은 아주 예쁩니다. 예, 얼마나 더 이렇게 화려한 서반, 산반끼도 있고 서산반이라고 봐야 되나요? 이러한 개체인데 얘가 이런 것을 낳아 가지고서 이렇게 키웠다. 그런데 한쪽에서 하나만 밀었기 때문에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다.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얘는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좋은 개체를 밀고 여기서 더 커질 수 있겠죠, 이제. 근데 얘는 하나를 밀고 나서 얘가 얘를 낳은 거죠. 그러다 보니까 힘이 딸려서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났어요.
만약에 이놈을 또 떼는다면 얘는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삐리를 밀겠죠. 이제 못 밀지도 모르고요. 그래서 뭐 신아의 눈이 뭐 7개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, 7개 중에 두세 개는 꽃눈이기 때문에 서너 개밖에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, 또 입장수에 따라서 다르다. 꽃눈을 갖는 것은 싹을 틔울 수 있는 눈을 갖는 것도 마찬가지겠죠. 이렇게 사람마다 이제 좀 다르게 평가를 하는데요. 저는 무엇이 옳고 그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요. 그런 것들이 얼마나 크게 키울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 배양하는 사람들의 능력이고 정성이 아닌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떻습니까? 아주 멋진 서반, 서산반인가요? 이렇게 발전을 해 주었습니다. 정말 멋있게 키웠습니다. 이 산채품을 갖다가 이렇게 정성 들여 키워냈습니다. 자, 잘 보셨나요? 여기에서 떨어져 나온 녀석이죠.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놓고 보면은 참 확연히 다릅니다. 어떻게 해서 저 조그만 뒤에서 이 큰 놈을 낳았을까 하는 그러한 의문도 들고, 정말로 배양을 잘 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얘는 숙제를 안 주었어요. 딜레마가 없었어요. 한쪽에서 하나만 밀었으니까. 그런데 만약에 한쪽에서 두 개씩 미는 그런 경우라면은 우리가 또 결단이 필요할 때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함께 해 봅니다. 잘 보셨습니까? 이번 시간에는 서반, 산채 서반 함께 감상을 하셨습니다. 여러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